안녕하세요, 알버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일일 어, 화요일, 현재 한국 시간으로 세 시 사십삼 분입니다. 이제 장이 끝났죠. 어, 오늘 제가 매수하고 추천드릴 종목은 신성 델타테크인데요. 어, 먼저 재무 차트를 보시면은요. 연간 재무 차트를 보시면 이천이십 년에 백삼십사억, 이천이십일 년에 삼백오십억, 그리고 작년에 삼백이십억 영업이익 흑자를 냈습니다. 어, 그리고 분기를 보시면은요. 작년에 일 분기 구십사억, 이 분기 구십팔억, 삼 분기 백십오억, 사 분기 십삼억, 올해 일 분기 백이십일억이나 했습니다. 영업이익을. 아주 돈 아주 잘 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차트를 좀 보시면은요. 육백 일 봉 차트를 보시면, 어, 크게 시세를 한번 내고요. 그 다음에 조정을 받은 다음에 지금 한번 상승을 하고 다시 조정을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어, 매번 말씀드리는, 어, 물론 이때 이 거래량, 이천이십일 년에 사월 일일 날 터진 이 거래량, 이게 거의 역대급 거래량이긴 합니다. 그죠? 이게 완전 바닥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최근에 거래량 터진 이때를 보시면은요. 이때도 보시면 거의 상한가 같죠. 상한가 가면서, 어, 천백만 주 이상이나 거래량이 터졌어요. 천백만 주 이상 거래량 터진 다음에 그 다음에 한번 시세 살짝 내고 쭉 조정을 받아서 다시 지금, 어, 원래 맥포인트 부분까지 현재 내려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더 이상 안 빼고 지금 조정을 줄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부터 저 같은 경우도 지금부터 이렇게 떨어질 때마다 분할 매수해서 맥포인트까지 이렇게 매수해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매수하고 이렇게 추천드리고요. 물론 이제 맥포인트 밑에까지 이렇게 뭐 이렇게 더 떨어질 수도 있겠죠. 어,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어, 좀 떨어져도 충분히 여기 만 이천백 원, 여기 만 이천백 원, 지금부터 지금 육십 일, 육십이 평선까지도 거의 한 구 점 사 퍼센트니까 십 퍼센트 정도 먹을 수 있어요. 거의 가깝게. 그렇기 때문에 지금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서 한 십 퍼센트 먹고 나오기에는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러면 종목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보면은요.
일단 오늘, 어, 개인이, 개인이 코스닥 거래소에서 많이 매도를 했네요. 그리고 외국인이 또 이렇게 매수를 하고 기관도 이렇게 매수를 했습니다. 오늘 삼성전자가 좀 많이 올랐죠. 그래서 외국인들이 많이 매수한 것 같아요. 그리-, 그리고 외국인 현재 신성 델타테크 보유가 십일 점 이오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뭐 외국인도 쭉 팔다가 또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고요. 어제 오늘 외국인이 좀 매수를 했네요. 그리고 기관이 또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신성 델타테크 매출이 어디서 나오는지 일단 보겠습니다. 일단 피이알이 십육 점 칠구 배고요. 그 다음에 피비알이 일 점 칠이 배입니다. 그 다음 배당 수익률이 일 점 일육 퍼센트. 매출을 보시면 에이치에이로 사십이 점 오삼 퍼센트, 비에이, 이게 의료 정밀 회사예요. 신성 델타테크는 비에이로 삼십삼 점 일오, 에스브이씨 비투씨로 이십삼 점 오육, 그리고 이티씨 영 점 칠육 이렇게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스냅샷을 보면요. 일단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요. 액면가 오백 원이고 또 자산운용사에서 또 이렇게 보유하고 있습니다. 미래에셋에서 많이 가지고 있네요. 다음에 유월 이십이일, 유월 이십이일 날 나온 비즈니스 summary를 보면요. 매출 회복, 수익성 개선이라는 제목으로 나왔습니다. 신성 델타테크는 천구백팔십칠 년 십일월에 설립되었고 이천사 년 팔월에 상장했고 총 열여섯 개의 계열 회사를 가지고 있까, 가지고 있다. 동사는 에이치에이 생활가전, 아까 매출이죠. 매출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죠. 에이치에이 생활가전, 비에이 이차 전지, 이차 전지 쪽, 에스브이씨 물리서비스 세 개의 사업 부분을 운영하고 있고 이천이십이 년 전자회로 기판모를 설계 제조 전문 기업 신성 일렉트로닉스를 인수하여 가전자동차 사업 확장을 준비하고 있으며 기존 가전사업 및 이차 전지 사업과의 연계 발판을 넓히고 있다. 전년 동기 대비해서 매출액이 십삼 점 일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 이십팔 퍼센트 증가, 당기 순이익은 사 점 오 퍼센트 감소. 어, 주요 매출처로는 엘지전자, 엘지에너지솔루션 등이 있으며 에이치에이 사업 부분이 매출이 약 사십삼 퍼센트, 비에이 사업 부분 매출이 약 삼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어, 북미 가전 사업이 확대됨에 따라 이천이십이 년 오월 멕시코 마린 법인을 신규 설립하는 등 해외 시장 개척 활동을 전개하고 있다. 이렇게 나왔고요.
어, 매출액을 보시면 아주 꾸준히 이렇게 상장하고, 상승하고 있습니다. 올해 컨센서스도 아주 좋죠. 그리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그죠? 이천이십 년에 살짝 꺾였다가 올해 컨센서스는 아주 좋습니다. 그죠? 일단 매출이 계속 는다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그 다음에 알오이 같은 경우도 십육 점 육이, 십 점 칠오, 올해 컨센서스 십사 점 구삼입니다. 배당 작년에 일 점 오사 퍼센트 배당을 줬습니다. 배당도 주고요. 아주 돈도 잘 벌고 좋은 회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사경인 회계사의 린 방식과 숙향님의 방식, 그리고 야마구치요헤이 방식으로 적정 주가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사경인 회계사의 린 방식으로 적정 주가를 내보면은요. 일단 신성 델타테크가 이천팔백삼십구억이죠. 시가총액이. 어, 근데 보시면 회사 돈, 자본총계 지배 부분이 올해 컨센서스로 천팔백칠십억이에요. 참고하시고, 그래서 천팔백칠십억 이렇게 놓고요. 그 다음에 알오이, 알오이를 올해 컨센서스 십사 점 구삼, 그리고 작년에 십 점 칠오, 그리고 십육 점 육이 이렇게 퍼센트를 알오이를 이렇게 넣어서 미래 알오이를 <clears throat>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자사주하고 상장 주식수를 이렇게 입력을 해봤습니다. 했더니 적정 주가가 만 삼천육백 원이 나오고요. 매수 추천가가 팔천삼백 원이 나옵니다. 어, 그 적정 주가 만 삼천 원. 그래도 거, 그래도 얼추 맞아 떨어지죠. 적정 주가 만 삼천 원. 그러니까 적정 주가 정도 되면 또 이렇게 판다는 의미인 거죠. 그리고 열봉 차트로 해보면 만 삼천 원, 그쵸? 만 삼천 원 정도 적정 주가로 보고, 그 다음에 매수 추천가 팔천삼백이십 원이에요. 올해 종, 오늘 종가가 만 삼백삼십 원이니까, 어, 사균의 드린 방식으로 봤을 땐 팔천삼백 원, 거의 이 정도 바닥이네요. 딱 여기 바닥, 그죠? 거의 맞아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 때문에 완전 바닥은 팔천삼백 원까지도 볼 수 있겠죠. 어, 좀 비쌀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지금 막 사는 것보다는 제가 봤을 땐 여기 그 일단 맥포인트인 구천오백 원 정도까지 서서히 이렇게 떨어지면 분할 매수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천천히 매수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올라가면 그냥 팔고, 더 올라가면 그냥 보내주면 되는 거죠. 그냥 편하게 생각하면 됩니다. 주식은 올라가면 팔고 떨어지면 분할 매수하면 좋은 주식 이렇게 돈 잘 벌고 또 배당까지 많이 주, 주는 주식이면 더 좋죠. 그런 주식을 좀 쌀 때마다 분할 매수로 계속 사서 올라가면 팔고 하는 방식이 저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어, 매매하는 적당한 방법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숙향님의 방식으로 비피에스와 이피에스를 입력을 해보면은요. 비피에스가 육천구백삼십 원, 그리고 이피에스가 구백오십삼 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입력을 해보면 내, 숙향님의 내재 가치는 팔천이백삼십 원입니다. 그러니까 회사가 팔천이백삼십 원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숙향님은. 그래서 팔천이백삼십 원에서 이제 팔천이백삼십 원 밑에서 사서 팔천이백삼십 원에 팔자, 뭐 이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되고요. 다음에 다음 야마구치 요헤이 방식으로 적정 주가를 내보면요. 일단 영업이익 올해 컨센서스로 오백오십육억, 삼백이십억, 삼백오십억 이렇게 입력하고요. 그래서 사업가치가 나오고, 그 다음에 유동자산, 유동자산은 종목 분석의 재무 분석에 재무상태표에 있다고 제가 매번 말씀드렸죠. 유동자산 삼천삼백십육억 이렇게 입력하고요. 그다음 유동부채, 유동부채가 좀 많, 많습니다. 그죠? 유동부채가 삼천오백오십육억. 그 다음에 투자자산, 투자자산이 사백사십육억 이렇게 입력하면 이렇게 재산 가치는 현재는 마이너스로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고정부채, 고정부채는 부채 총계에서 유동부채를 뺀 거죠. 해보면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주식수를 내보면 어, 신성, 야마구치 요헤이 방식으로는 만 구백삼십이 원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만 구백삼십이 원이 지금 적정 주가라고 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어떻게 보면 이렇게 지금, 어, 새 방식으로 적정 주가를 내보면 실제적으로 조금 약간 비싼 느낌이 들죠. 그렇기 때문에, 어, 급하게 사기보다는 좀 이렇게 분할해서 좀 떨어지면 또 매수하고 이렇게 매수하고, 어, 제가 계속 말씀드렸듯이 그렇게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하시는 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특별한 뉴스 공시 있는지를 한번 찾아보면, 어, 최근에, 최근 뉴스는 없네요. 오월, 삼월 십삼일 날에 신성델타테크 모빈과 협-, 협업해 자율주행 배송 로봇 생산 참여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음. 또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